떴어, 떴어. 신호대상 대박, 대박. 떴어, 떴어. 첫 번째 물짱이 이로치. 가자. 서울대 입구역에서 물짱이 커뮤니티데이를 즐겨봤습니다. 비가 오락가락하고 난리가 났어요. 여기 서울대 입구가 생각보다 포켓몬이 젠이 잘 안되네요. 좀 망한 것 같은데? 일단 향로를 한번 켜보는 거로 시작하겠습니다. 향로 좀 키고, 향로 키고 30분 동안 좀 달려보죠. 오늘 스탑은 되게 많은데 pokemon 젠이 조금 아쉽다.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. 이렇지도 안 나오고.
물짱이. 드디어. 일단 확인 먹이고. 와, 드디어 4시 48분. 48분 만에 첫 번째 물짱이 이로치를 만났습니다. 4시 48분. 아, 정말 너무 안 나온다. 너무 안 나와. 4시 48분, 48분 만에 물짱이 이로치 처음 만났어요. 자, 바로 갑시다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잡았어. 잡았어. 아, 잡았습니다. 물짱이 서울대 입구에서 49분 만에, 49분 만에 첫 번째 물짱이 CP436에 개체값 한번 확인해볼까? 물짱이구나. 그래, 반가워. 좀 달려봅시다. 아, 좋아, 좋아. 이제 됐어. 가자. 오, 여기 좀 많이 나온다. 가자, 가자. 여기가 hot place네. 여기가 스탑이 잘만 자리 잡으면 4개가 닿고. 물짱이 이로치 현재 한 마리, 현재 한 마리. 드디어 물짱이가 좀 나오는 지역을 찾았어요. 어우, 잘 나와. 폰도 잘 돼. 73이야, 근데? 좋아. 좋습니다. 물짱이, 아이고. 뭐 계속 나오네. 여기 좋아. 첨탑, 무슨 첨탑이 있고. 롯데리아? 계속 나온다. 물짱이 하나 더, 마지막. 요거 확인하고, 제가 있는 위치를 한번 알려드릴게요. 서울대 입구 계신 분들은, 요쪽에서 앞으로 파밍하시는 걸 강추합니다. 제가 조금 돌아다녀 봤는데, 이 근처에는 여기만한 곳이 없는 것 같네요. 관악프라자 쇼핑센터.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. 오!
오, 좋아, 좋아. 막 나온다. 쏟아진다, 쏟아져. 아유, 755, 755, 7. 자, 벌써 5시, 이제 2시간 남았습니다. 2시간. 2시간 동안 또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죠. P76. 어마어마하네. 오, 뭐야? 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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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어. <clears throat> 183? 벌써 세 번째 이로치 5시 24분. 9, 3, 8, 5, 4, 10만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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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높다. 오, 대박인데? 와, 뭐 하나 건졌네요, 오늘. 와, 건졌다. 한 90, 93%? 91%? 이 정도 돼 보이는데? 와, 대박. 대박입니다. 오늘 뭐, 이 정도면 충분히 했다. 만족스럽습니다. 만족스러워요. 콩국수.
와, 진짜 걸쭉하다.
오, 면이 무거워.
준비 잘했어.